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조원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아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 믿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는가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알아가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믿음과 평안함으로 이겨나가고 버텨나가는 우리 조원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오 절에 야곱이 소개합니다. 이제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면서 내 할아버지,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이라고 설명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때부터 섬기던 하나님입니다. 야곱의 출생부터 지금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뜻 가운데 어떠한 말뜻이 있는가 우리는 알아봐야 합니다. 야곱이 바로 앞에서 나그네 인생길, 험난한 인생길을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을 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형 에서의 위협과 라반의, 삼촌 라반의 속임수, 그리고 세겜의 대적과 극심한 기근의 순간까지 야곱의 인생은 참으로 다사다난했고 어려운 인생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오늘 고백합니다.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기르시고 지금까지 함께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너가 믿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얼마나 이 고백을 하면서 지나온 시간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때 어떠한 감정이었을까? 형 에서에게 살해의 위협을 받았던 그때 얼마나 무서웠을까? 어린 나이에 그 형이 사냥도 잘하고 짐승도 잘 잡던, 창과 칼을 잘 쓰는 울긋불긋한 그 형이 여리여리한 야곱을 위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살기가 가득한 눈을 보면서 어, 이 어린 야곱은 어떠한 감정이었을까? 그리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야곱은 어, 얼마나 쓸쓸하고 서럽고 외로웠을까? 그리고 피난처로 이렇게 도망가다가 삼촌 라반의 집에 갔는데 거기서도 속임을 당하고 배반을 당하고 삼촌에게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 야곱의 인생. 수많은 필름들이 지나가면서 야곱이 고백합니다. 어려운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기르다, 키워주다, 이 말뜻 안에 얼마나 많은 단어가 있을까? 이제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제 어른분들에게 인사를 다니는 시간이 되어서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의 어머니이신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만나자마자 부둥켜 안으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장소 났다고, 장소 났다고. 여기 먼 길까지 왜 왔냐고, 힘들게 왜 왔냐고. 그러면서 손을 붙잡고 삼촌들과 고모들을 키우신 이야기들을 합니다. 첫째 고모는 이러이러해서 이랬고, 막내 고모는 이러이러해서 이랬다. 너희 아버지는 이러이러해서 이랬다. 기르셨던 이야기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눈에는 어렵고 힘들고 억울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쉽고 후회되고 더욱더 해주지 못한 아쉬움이 눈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자녀를 볼 때 어떠한 마음으로 보고 계십니까? 오늘 야곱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길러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출생에서부터 지금까지 길러주셨다.
그 길러주신 하나님이 앞으로 아들 요셉아, 너의 인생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기를 소망한다라고 지금 유업으로 남겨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육 절에 야곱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 모든 환난에서 이기게 하여 주신 하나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아버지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도 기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으로 기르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초조에 빠지지 않고, 우울에 빠지지 않고, 날마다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가 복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내가 약속한 것을 이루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르시고 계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왜요? 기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살펴보시고 주변에서 이끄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위로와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오늘도 평온하시고 오늘도 모든 시험에서 이기시는 우리 조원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생까지 견디고 견디며 버티고 버티며 하나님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의 삶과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